안녕하세요. 부자입니다. 오늘은 실시간에 켜봤어요. 다이아몬드님 안녕하세요. 네, 전 부자예요. 투명증님 안녕하세요. 네, 미국에서 산 액계예요. 아, 이거 겨우 200조각밖에 안 돼요. 네? 이게 비싸다고요? 아닌데, 엄청 싼데. 거지님 안녕하세요. 그러시구나. 제가 기부해드릴까요? 알겠습니다. 집사! 네, 아가씨. 지금 당장 거지님에게 100억 드려. 알겠습니다. 아니에요. 아가씨, 유럽에 도착했습니다. 뭐? 벌써? 알았어. 여러분들 그럼 저 끌게요. 모두들 안녕.